열왕기상 8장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성막 지성소에 있는 언약궤를 솔로몬 성전으로 가져오기 위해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 3절에 보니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운반합니다. 또한 레위 지파 사람들이 성막의 거룩한 기구들을 함께 운반합니다. 또한 수많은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약궤가 성소에서 나올 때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과 다윗 관계에서 약속한 언약이 지켜지길 소망했습니다. 그 언약은 다윗의 집안이 견고하게 설 것이란 약속입니다. 그리고 죄를 용서하시고 의인에게 의로 갚아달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민족적으로 죄를 짓고 이방인들에게 패하는 날에도 이 성전에서 죄 용서를 구하면 용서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해 달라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또 기도하기를 이 땅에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어떠한 재앙과 전염병이 와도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회복해 해달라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41절에는 비록 이방인이라도 이 성전을 향해 기도할 때 그들도 주를 경외하도록 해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은 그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더라도 성전을 향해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회복케 하시고 풍성케 하시며 치료케 하시고 복되게 해달라는 기도의 내용들입니다. 이제 솔로몬 왕은 축사하며 마음의 소망을 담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항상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떠나지 마시고 항상 함께 해달라는 것을 소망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오직 하나님만을 유일한 신으로 섬기기를 소망했습니다. 솔로몬은 백성에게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봉헌식을 위해 소 2만 2천 마리와 양 12만 마리를 하나님께 희생제물로 화목제로 드린 것입니다. 14일간 드린 이 화목제와 봉헌식으로 온 이스라엘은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여러분, 성전을 향해 두 손을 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내 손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내 마음이 오직 하나님께 고정되어 있으며 모든 뜻이 하나님의 뜻에 일치할 때 우리는 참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성전은 눈에 보이는 빌딩이 아닌 바로 여러분 자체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풍성한 복으로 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성전 삼기 위해 화목제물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솔로몬의 기도처럼 우리도 손을 펴서 여호와 하나님에게 나의 소망을 아뢰 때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 소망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눈을, 우리의 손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